합장하십시오. 아미타불, 아미타불, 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어, 이제 어, 연말이 어, 가까워 옵니다. 한 해 다사다난했던 일들이 이제 이 한 해의 저뭄에 따라서 그것들도 함께 묻히고 우리들이 그동안 겪었던 여러 가지 희노애락 이런 것도 모두 과거의 시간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이제 <clears throat> 새로운 그 해를 맞을 텐데요. 어, 새로운 해는 우리가 과거의 <clears throat> 나가 아니고 새로운 나로서 이제 살아가야 되는 그런 그 결심을 해야 될 그럴 때입니다. 어, <clears throat> 우리가 이 신앙을 가진다는 것, 어, 종교를 가진다는 것은 어, 낡은 나 자신을 버리고 새로운 나로 거듭나는 일, 그것이 이제 신앙이 가지고 있는 목적입니다. <clears throat> 근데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서 어, 행동하는 것이 구태의연하다든지 또는 내 고집만 가지고 세상을 살려고 한다든지 이러면은 신앙을 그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특히 불교는 <clears throat> 마음 공부하는 데 이 중점을 두고 있는 종교이기 때문에 내가 계속 어제의 나로 살아간다면은 그건 불교를 믿을 만한 가치가 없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은 불교에서는 늘 새로운 나를 발견하고 새롭게 살아가라 이렇게 가르치는 것이 불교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가르침을 생각하고 살아가지 않으면은 진정한 불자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도 생각해 보시겠지만은 과거에 우리가 그 이 전화기가 처음 한국에 도입됐을 때 교환원을 통해서 다른 곳하고 이렇게 연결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다이렉트로 전화를 걸 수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돌려가지고 교환원이 나오면은 그 교환원이 어디로 그 어느 번호로 해줄까요? 이러면 어느 번호로 해달라 그러면은 그쪽하고 연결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중간에 매개자가 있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세월이 조금 지나가지고 이제 다이얼 돌리는 전화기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교환하는 사람이 필요 없어졌죠. 그래가지고 이제 이게 다이얼 돌리는 게 한참 쓰다가 휴대폰이 나왔습니다. 이 초기의 휴대폰은 정말로 이렇게 이만한 큰 그 무슨 벽돌 하나만한 그런 거 들고 이렇게 통화를 했거든요. 그것도 돈이 좀 있는 사람이나 그런 거 썼지 서민들은 그거 쓸, 쓸, 쓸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서민들은 그때 뭐 썼냐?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삐삐라는 거 있잖아요. 삐삐를 썼거든. 그럼 돈 있는 사람만 큰 벽돌만한 휴대폰을 썼어요. 그러다가 손바닥에 쏙 들어오는 이 휴대폰이 나왔습니다. 그게 처음 나온 데가 어딥니까? 아이폰이라고 애플 회사에서 나온 아이폰이 이제 처음 나오게 된 거예요. 이제 이게 나오니까 우리 삼성에서도 이제 개발을 해가지고 삼성폰이 나오게 된, 된 거죠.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면은 옛날에 교환원을 통해서 하던 전화하고 지금 우리가 쓰는 이 휴대폰하고는 비교가 할 수 없을 정도로 발전이 됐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과거에만 머물게 되면은 지금도 우리는 그런 폰을 쓰겠죠. 그러나 인류라고 하는 거는 늘 미래에 가치를 두기 때문에 발전을 늘 해가 나아갑니다. 근데 기계는 이렇게 발전하는데 사람은 발전 안 하, 안 하면은 안 되죠. 그런데 인간은 어떤 게 속성이 있느냐면요. 나이가 육십이 넘잖아요. 그러면 발전을 멈춥니다. 왜 멈춥니까? 이런 생각이 머리를 지배를 하거든요. 나는 늙었다. 나는 늙었기 때문에 더 이상 배울 필요도 없다. 내가 지금 이 나이에 배워서 뭐 하겠느냐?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발전이 없는 거죠. 그걸 보고 젊은이들이 뭐라고 하는 줄 아십니까? 틀딱이라고 합니다. 틀딱이 무슨 말인지 아시, 아십니까? 닭은 아시죠? 닭. 이게 걸어다니는 꼬꼬덕 꼬꼬덕 하는 그 닭 있잖아요. 그걸, 그걸 닭이라 그러는데 왜 닭이라고 하느냐? 이 닭들은 공격을 하거든요. 쪼기만 하거든. 그러니까 나이가 많으면 젊은 사람들한테 쪼기만 한다는 거야. 잔소리하고. 그러니까 그걸 닭으로 표현한 거야. 그럼 앞에 털자는 뭐냐? 털, 털리를 해가 있다고 했어요. 그걸 털딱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연세가 들었다면 그건 존경의 말이 아니잖아요. 비하해서 하는 소리라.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이 차마 에이, 늙은 것들 이렇게 말하기, 말하기가 못하니까 자기네들이 그냥 틀딱이라는 말로서 저것끼리 알아듣는 말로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옆에 부모님들 그런 뭐 틀딱들이야 저 이런 뭐, 무슨 말 못 알아듣잖아요. 이제는 여러분들이 알아들을 수 있잖아요. 그, 그럼 뒤도 뭐 틀딱 <laughs> 이렇게 말할 수가 있죠. 근데 뭐냐면 원인이 어디 있습니까? 그 소리를 듣는 원인이 나 자신한테. 내가 뭔가 발전할 생각이 없으니까 그런 소리를 듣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절에 나오면서 불교에서 가르침이 뭡니까? 늘 너 자신을 살피고 늘 발전하라. 이게 불교 가르침 아닙니까? 근데 절에 나오면서도 그 부처님 가르침을 안 새기고 그 나는 구태연하게 그냥 내가 늙었으니까 뭐 공부할 거 뭐 있노 이러면서 이렇게 지냈는데 그건 아닙니다. 부처님께서 돌아가실 때까지 제자들한테 한 유언이 뭐냐? 정진해라. 그게 부처님 이 제자들한테 남긴 마지막 유언이에요. 정진하라. 부처님은 그 당시 연세가 팔십이었잖아요. 당신 스스로가 전 인도를 돌아다니면서 자기 자신이 부단하게 정진을 하신 분이에요. 공부를 계속 하신 분이에요. 그리고 우리 부처님 따르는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죽을 때까지 정진해야죠. 그래서 그 불교 노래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정진하세, 정진하세. 우리도 부처님 같이. 그런 노래 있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 틀딱을 벗어날 수 있느냐? 틀리한 건 어쩔 수 없습니다. 근데 딱 신세는 벗어나야죠. 그러면 그러려면은 여러분 마음가짐, 태도를 바꿔야 된다. 그리고 불교라, 불교라고 하는 거는 마음 바꾸는 공부인데 우리가 그거 지금 그 부처, 부처님 따라서 공부하고 부처님 믿고 하면서 내 마음을 갖다 바꿀 생각 안 하면은 그건 무슨 이 불교 믿을 가치가 있냐는 거죠. <coughs> 그러니까 불교를 우리가 신앙하는데 제일 처음으로 가져야 될 마음이 뭐냐? 부처님께서는 일체 중생을 볼 때 어떻게 본다 그랬습니까? 외아들 쳐다보듯이 본다. 이런 말씀하셨잖아요. 지금 전 세계 인구가 팔십억 가까운, 가까이 되는데 그 인구들, 그 생명들, 그 사람뿐만 아니고 모든 생명체는 부처님을 자기 외아들 보듯이 본다는 거죠. 그 얼마나 위대한 자비냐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도 부처님같이 그렇게 온 세상 만물을 외아들 보듯이 볼 수는 없지만은 여러분이 그래도 적어도 만나는 사람한테는 사랑의 마음을 가져야 된다.
그러니까 그 요즘 보면은 그 백화점 가서도 진상 부리는 사람이 있고 또 어디 가든지 눈살집 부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우리, 우리가 어떤 마음 가져야 됩니까? 아, 사람이 어리석은 사람이구나 이러면서 그 사람에 대해서 그냥 이해를 하고 마음속으로 그냥 사랑하는 그런 생각을 가져야 됩니다. 불쌍한 존재구나 하고 그런, 그런 마음 가져야 됩니다. 저 사람 왜 저래? 이런 것보다는 아, 어릴 때 많이 못 배웠구나. 그래, 연세 많은 분들 중에서도 그런 진상 노릇하는 분들이 많고 요새는 젊은 사람들까지도 진상 노릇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뭐냐, 가정교육이 안 돼 있다는 거예요. 젊은 사람이 그런 거는 가정교육이 안 돼서 그런 거고 노인이 그렇게 하는 거는 그동안 본 바가 없어서 그런 거예요. 그럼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는 뭐 어떤 마음 가져야 되냐? 불쌍하구나. 그런 생각 가지겠죠. 그 불쌍한 마음 가지는 게 그게 뭐냐? 그게 비심입니다. 비심. 비심 뭐냐? 자비할 때 비심. 불쌍한 마음이 생기는. 불쌍한 마음이 생기고 난 뒤에 나타나는 마음이 뭐냐? 사랑의 마음. 아, 내가 이해해줘야 되겠구나. 그런 사랑의 마음이 생깁니다. 그래서 자와 비, 자비가 붙어 다니는 이유가 바로 그건 거예요. 그냥 사랑만 있는 것이 아니고 일체 중생에 대해서 아니면 내가 만나는 사람에 대해서 불쌍한 생각을 먼저 가져야 돼요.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세상에 여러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수많은 직업, 아주 우리 사회적으로 훌륭한 직업이라고 하는 의사, 변호사 뭐 이런 사람들을 만나도 저는 그 사람들에 대해서 불쌍한 생각을 먼저 냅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그 사람들은 정말로 돈이 없어서 어려운 게 아니라 마음고생을 너무나 많이 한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들에 대해서 불쌍한 생각 가집니다. 여러분 병원에 한번 가보십시오. 환자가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그거를 또 일일이 상대하는 의사는 하루 종일 그런 사람만 대하는데 그 돈을 많이 벌어봤자 그 사람 삶 자체가 얼마나 피곤한 삶이냐고 불쌍한 거예요. 의사가. 그러니까 아들 의대 보내, 보내놓고 좋다는 부모님 보면은 야, 저 아들 등골 빼먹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아들은 정말로 고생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아들, 딸 좋은 직업 가졌다 하는 사람 보면은요, 그 아들, 딸이 사는 형편은 정말로 불쌍하기 짝이 없습니다. 삼성에 들어가죠. 월급 많이 받아 좋아하지 않습니까? 월급 받을 만큼 그 사람 쥐어짭니다. 그게 큰 회사 들어가서 월급 많이 받는 대가거든요. 그리고 또 뭡니까? 월급 작게 주는데 들어가면은 월급 작기 때문에 또 고통받습니다. 그런 사람 보면 또 불쌍한 거예요. 그 세상에 불쌍하지 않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이 아주 많은 사람이나, 그런 그 돈이 아주 많은 사람은 돈 지키기 위해서 밤낮으로 노심초사를 하거든요. 나도 그런 돈 좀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데 그 사람이 짊어지고 있는 고통의 그거는 생각지도 안 하고 그냥 돈만, 그 사람 결과물만 보고 좋다는데 아닙니다. 그 사람들은 그 돈을 지키기 위해서 혼신의 힘을 다하거든요. 남들은 생각지도 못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사람 보면 불쌍하죠. 그러니까 세상에 모든 사람이 불쌍하지 않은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처님과 같이 자비의 눈으로 보면은 그렇다는 거고, 우리는 뭡니까? 부처님 자비스러운 거를 배우는 사람들인데 상대를 볼 때 그렇게, 그렇게 봐야 되죠. 여러분, 삼삼오오 모이면 뭐합니까? 이제 제일 먼저 인간이 하는 게 뭐냐면 아들 자랑, 딸 자랑, 자식 자랑 제일이죠. 그러니까 안 하는 듯 하면서 아들 자랑 은근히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하는 자랑이 뭔 줄 아십니까? 돈 자랑. 그런데 이제 돈이라고 하는 거는 사실 상대적이잖아요. 많이 가진 사람도 있고 적게 가진 사람도 있는데, 그 적게 가진 사람은 많은 사람을 부러워하죠. 왜 부러워합니까? 그 사람이 많다고 부러워합니까? 아닙니다. 비교하는 마음 때문에 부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작게 가지고 있고 저 사람은 많이 가지고 있는데 비교가 되잖아요. 그것 때문에 부, 부러워하고 그런 거예요. 근데 남 얼마 가지든지 관심 없는 사람은 부러워할 필요 없죠. 비교를 안 하니까. 여러분 옛날에 어릴 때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이웃 사람 부러운 적이 별로 있습니까? 왜냐하면 그 사람 사는, 사는 거나 우리 집이랑 그 비슷비슷하거든요. 옛날에는 그랬습니다. 근데 요새는요, 차이가 나도 너무 많이 납니다. 그러니까 부러운 마음이 생길 수밖에 없죠. 비교해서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자랑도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저는 아들 없는 사람한테서 아들 앞에서 아들 자랑하지 마라 합니다. 그 듣는 사람은 오 그래 어, 그러냐 이러는데 속은 쓰리거든요. 왜냐하면 나는 그런 아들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반대로 딸만 가진 사람이 아들, 그 딸 없는 사람 앞에 가서 딸 자랑합니다. 아, 내 딸하고는 뭐 같이 목욕탕 가가 딸이 더 밀어주더라. 얼마 전에 시내 나가 쇼핑 같이 했는데 뭐 사주더라. 온갖 자랑 다 하고. 근데 딸 안 가진 사람은 얼마나 속쓰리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마음으로 조금이라도 보살행을 할 생각이 있다면 그런 자랑 안 하게 되죠. 왜냐하면 상대를 배려를 해서 그런 거예요. 인간이 가지고 있는 최고의 가치가 뭐냐면요, 배려심입니다. 배려심은 뭡니까? 내가 저 사람의 입장이 돼서 생각해 보는 거, 그게 배려심이거든요. 일본에는 그 사백 년 된 그 차 마시는 문화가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뭐냐면요, 와비사비라고 하는 그 정신입니다. 그 와비사비라는 게 뭐냐? 와비라는 말은 뭔가 좀 부족한 듯한 데서 아름답다고 느끼는 마음. 그러면 사비는 뭐냐? 사비는 뭔가 고요한 데서 이루어지는 거. 이걸 사비라. 그래서 이 일본 사람들이 정신 속에 흐르는 두 가지 정신이 있는데 그게 와비와 사비 정신이에요. 우리는 완성된 모습을 사랑합니다. 그러니까 돈도 많고 집도 좋고 몇 평, 좀 큰 아파트, 브랜드 아파트 살고 남들이 안 가지고 좀 가지고 이 뭔가 비교를 해가지고 내가 좀 위에 있, 있는 거, 남들이 샤넬백 됐을 때 나는 에르메스 가방 드는 뭐 이런 비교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면서 뿌듯하게 합니다. 근데 일본 사람들은 그런, 그런 생각을 안 가지는 거예요. 그게 뭐냐, 불교 정신이거든. 뭔가 좀 부족해도 그 부족함 자체를 아름답게 보는 거예요. 그게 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일본 사람들이 도자기를 못 만들 때 중국에서 도자기를 수입해 옵니다. 그러니까 중국 도자기는 전부 다 완벽하거든요. 대칭도 완벽하고 색깔도 완벽하고 그림도 완벽하고 그게 완벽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걸 유행을 하다가 어느 날 너무 완벽하니까 실증이 난 거예요. 그래서 차 먹는 집도 조그만하게 줄이고, 옛날에는 이렇게 큰 이 법당만한 방에서 귀족들이 앉아서 차를 마셨거든요. 근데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그런 건 사치를 할 일이 아니다. 이래서 방을 줄입니다. 방을 줄여가지고 다다미 두 개. 그러니까 아주 작은 그 방으로 만들었어요. 그런데 그 방 안에서 중국의 번쩍번쩍한 도자기를 쓰려 하니까 이거 너무 언밸런스한 거예요. 이 뭔가 맞질 않아. 그래 찾아보니까 조선에 이름 없는 도공들이 만드는 그릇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 그, 그 차실에 딱 갖다 놓으니까 정말 그 조그마한 집하고 그 한국 도, 도공이 만든 그릇하고 너무나 잘 어울려요. 근데 한국 차, 그 차그릇이 어떻습니까? 중국처럼 완벽합니까? 안 그렇습니다. 그 이름 없는 도공들이 배고파가면서 물레 돌리가 만들어놓은 거 보면은 삐뚤삐뚤하고 그렇습니다. 아주 거칠기 짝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일본 사람 눈으로 딱 보니까 그게 와비한 거예요. 와비가 뭐냐면 부족한 거예요. 뭔가 부족하다는 거예요. 부족한데 오래 보니까 손에 이렇게 감촉이나 이런 거 만져보니까 인간적인 느낌이 든다는 거예요. 도공들이 그 이제 가난 속에서 그렇게 물레를 돌리고 만든 게 너무나 인간스럽다. 그래서 거기에서 아름다움을 느낀 거예요. 그리고 아무도 없는데 그때 이제 전국시대, 중국 정, 그 인도, 저기 일본의 전국시대라서 그 내일 죽을지 모레 죽을지 몰라요. 늘 전쟁터니까. 그리고 장군들을 불러가지고 차를 한 잔 줍니다. 그러면 저 장군들은 내일 출전인데 내가 내일 출전해가지고 목이 날아갈 수 있으니까 오늘 하루 여기서 먹, 이 차 한 잔 먹는 게 이게 마지막이다, 마지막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주인이 그럽니다. 칼은 밖에 걸어놓고 들어오시오. 그러면 보통 소, 손님을 초대할 때 두 사람을 초대합니다. 두 사람 서로 적들을 초대를 해요. 그러니까 두 사람의 장군을 초대하는데 한 사람은 이쪽 진영이고 한 사람은 저쪽 진영이에요. 그 두 사람을 딱 초대하는데 칼을 밖에 딱 걸어놓고 방 안에 딱 들어오는데 어? 상대방 적군 대상이 있는 거예요. 그래도 뭐 차 마시러 들어왔는데 어떻게 했어요? 그럼 둘이 나란히 앉아가지고 차, 주인이 차 줄 때까지 앉아서 기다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 차 마실 때 예법이 불교의 가르침에 따라서 먹어야 되거든. 마음을 평화롭게 가져라. 그게 첫째거든. 그러니까 서로가 전쟁터에 나가면 적이지만은 그 자리에서는 화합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을 그 독, 독한 살기를 걷어내고 그 적과 같이 사, 주인이 주는 차를 마시는 거예요. 그때 만질 때 도자기 그게 뭔가 삐뚤어지고 덜 완성된 그 도자기지만 거기서 뭔가 아름다움을 느껴요. 인생이란 이런 것이구나. 전쟁터에 나가서 이슬처럼 사라질 내 인생이 이 도자기 한 그릇에 담긴 이 차 한 잔 이거보다 못하구나. 오늘 이 차 한 잔 먹는 게 내가 가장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일이구나. 그걸 느껴요. 그럼 그 사람 마음속에 어떤 게 적과 같이 이렇게 차를 마시지만 그 사람을 불쌍하게 생각하는 마음이 동정심이 들어요. 내일 아침에 칼을, 그, 내 칼에 죽을 수 있는 사람이거든. 얼마나 불쌍합니까? 그런데 둘이는 그 차를 둘이 나누, 나누어 마시면서 한 잔에 차를 주면서 그걸 두 사람 보고 나누어 마시라고 줘요. 한 사람에 한 잔씩 주는 게 아니고 한 그릇 가지고 둘이가 갈라 마시는 거예요. 그럴 때 이제 불교의 고, 그 공부에 따라서 우리가 지금 여기서는 이렇게 우리의 이념 때문에 싸우지만은 다음 생에는 우리가 좀 도반이 되자 이런 마음이 들 거 아닙니까? 그때 서로가 불쌍히 여기면서 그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차 한 잔에 담긴 이치가 그렇게 심오합니다. 그게 뭐냐? 그럴 때 우리가 생겨나는 게 배려심이에요. 적장이지만은 차 한 잔 딱 이 손님한테 먼저 줬는데 차 한 잔 받아가지고 그 손님 앞에 딱 놓으면서 먼저 드시지요. 배려를 하는 거예요. 그럼 그 사람은 다시 아, 아닙니다. 주인이 먼저 드시라고 준 거기 때문에 먼저 드시지요. 또 배려를 하는 거예요. 그 사이에서, 그 배려심 사이에서 사람들이 삭되는 게 뭡니까? 사, 상대에 대한 애정, 마음, 그런 게 삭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또 가장 중요하게 노년에 해야 될 또 하나 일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내려놓는 것. 욕심은, 탐진치는 이제 우리가 불교 공부하니까 탐진치는 뭐 죽을 때까지 남아있는 거지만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줄여가야 되잖아요. 그 마음을 좀 놔야 되는 거예요.
일본에, 이것도 일본 이야기인데요. 일본에 어느 할머니가 한 분이 계시는데 남편을 일찍이 여의고 혼자 조그마한 떡집을 운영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떡을 이제 하루에 자기가 정해놓은 만큼 이렇게 팔고 더 이상 이제 몸이 고단하니까 더 이상 팔지 않고 딱 그거 이제 손님 많이 온다고 해서 욕심 부리지 않아요. 그 정해진 만큼만 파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일을 끝내고 집에 갔더만은 고양이를 한 마리 키우는데 그 고양이가 냄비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 냄비, 냄비 이제 이 청소 다 하고 깨끗하게 말린 냄비를 여기 놔놨는데 그 속에 들어가가지고 딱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가지고 몸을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사진을 하나 찍었어요. 그래서 그 할머니가 그때 이제 사진 찍는 취미를 하나 얻었어요. 왜냐면 고양이가 보니까 너무 재밌으니까 포즈 취하는 것들이. 그래서 고양이 사진만 쭉 찍었어요. <coughs> 그래서 그분이 잘 아는 출판사 하는 할아버지가 있었는데 그 할아버지는 진짜 뭐 뜻있는 시집이라든지 뭐 이런 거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이 책을 출판하고 돈 벌라고 하는 사람은 아니었어요. 그냥 늙어서 소일을 하려고 출판사를 경영을 하고 있었는데 그 할아버지한테 그 사진을 보내는 거야. 고양이가 냄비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를 사진을 찍어본데 그, 그 할아버지가 그 사진을 보니까 사진이 너무 웃기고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할머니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저기 고양이 사진 좀 있으면은 좀 보내도 내가 그걸 책을 만들겠다. 그래 그걸 책을 만들었어요. 서점에 냈는데 이게 대박이 나버린 거예요. 자고 일어나니까 여러 수억의 돈이 이제 인세로 들어온 거야. 이, 그 이제 그, 그 할머니 몫으로. 그래서 이 인세하는 할아버지가 그 할머니한테 전화를 했어요. 전화해가지고 전국적으로 이 책 때문에 난리가 나가지고 당신이 좀 떼부자가 됐다. 그러니까 돈 보내줄 때는 그 계좌를 좀 불러다오. 나 그 돈 필요 없어. 아, 그러니까 이 할아버지가 아니 당신 앞으로 온 돈인데 왜 안 받으려고 그러니까 그, 할, 그 할아버지가 그 할머니한테 돈 주려고 온갖 방법을 대, 해도 할머니가 만나주질 않았어요. 그 나중에 결국은 사정사정해가 만났는데 근데 왜 돈을 안 받으려고 하느냐. 세상 사람들 모두 원하는 게 돈인데 왜 당신 돈을 안 받? 그리고 이 또 조그만 떡집 이거 말라고 이제 이제 좀 번듯하게 해가지고 좀 종업원도 쫙 두고 좀, 좀 편하게 살아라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그 할머니가 뭐라 한 줄 아십니까?
나는 지금 너무 행복하다. 내 조그마한 이 떡집 하나에 내 몸에 내 입에 풀칠하고 내가 좋아하는 고양이하고 같이 지내면서 그 고양이 재롱 떠는 거 그거 사진 찍어주는 게 나의 최대 행복인데 내가 만약에 그 큰 돈을 받으면 내 이 행복은 잊어먹을 거야. 나는 돈 때문에 내 행복을 잃기 싫다. 그러면 그 돈으로 내보다 더 어려움에 처한 노인들 도와주라. 그리고 그 할머니가 돈을 안 받았어요. 여러분, 한 단계 자기를 낮추고 방아차한다는 게 바로 그런 겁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일상의 행복을 내가 잘 지켜나가는 것. 이것이야말로 진짜 우리가 지켜나가야 할 가치입니다. 젊은 사람들한테는 욕, 욕심을 우리가 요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이 나이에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평화를 지키는 게, 이 안정됨을 지키는 게 최고의 가치입니다. 그러니까 좀 더 욕심 부리지 말고 아들, 딸들이 돈을 많이 준다 해도 받지 말고 적당히 내가, 내가 쓸, 절에 갖다 줄 돈만 받아라 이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은 그런 마음을 유지하는 것. 욕심 조금 덜 내면서 내가 조금 더 행복한 길을 선택하는 것. 여기를 가는 것이 여러분들이 불자다운 그런 삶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감사합니다.